저희 재단은요, 2011년도에 이제 울지마톤주가 그 국내적으로 많이 반향을 일으키면서 제가 생각한 게 이태석 신부님의 삶을 남수단에 어떻게 확산시키고 국내에 또 어떻게 확산시킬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 한국에도 그 세브란스 병원 있잖아요. 선교사가 세우신 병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수단이 병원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병원을 하나 설립해 드리면 그 이태석 신부님이 해오시던 일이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한국 정부, 남수단 정부, KBS 이제 세 곳을 찾아가서 부탁을 해서 그 1억 달러짜리 그 병원을 세우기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 병원의 이름이 이태석 의과대학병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의과대학병원인데 그 설립을 하려고 하면은 정부기관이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만든 민간 단체가 이태석 그 재단이에요. 그 전에 이름은 이태석 사랑나눔이었어요. 그래서 초대 이사장님은 이태석 신부님의 형님이셨던 이태영 신부님이 초대 이사장을 해오시다가 재단을 잘 끌어오셨어요. 오다가 이제 2019년도에 2년 전에 갑자기 이제 몸이 아프셔갖고 선종을 하셨잖아요. 선종을 하시면서 제가 이제 그 일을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사장이라는 직함보다는 그냥 그 우리 재단의 한 구성원으로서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사장 일을 하고 있고요. 우리 옆에 있는 이제 이고은 사무국장은 저와 같이 그 작년 1월 1일부터 이름을 이제 이태석 재단으로 바꿨어요. 바꾸면서 이제 사무국장 일을 해오고 있고요. 우리 재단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건 뭐 우리 사무국장이 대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선 이태석 신부님께서 남수단에서 이제 가르치셨던 제자분들 계속 공부 유지할 수 있도록 장학사업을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저희 이제 이사장님께서 만드신 영화 부활에도 나오긴 하는데 친구들이 굉장히 참 놀라운 모습으로 컸어요. 그 남수단의 상황이 지금도 사실은 굉장히 좋지가 않은데 그 상황에서 자신들이 어떤 사회적 역할을 할지, 그리고 자신들이 이태석 신부님 같이 어떤 이렇게 좋은 영향력들 아니면 어떤 좋은 도움을 자기가 있는 곳에서 이렇게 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그리고 의학 공부를 하고 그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려는 의지도 굉장히 강하고 그렇게 이제 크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남수단에서 신부님이 하셨던 일 이상으로 해 나갈 수 있는 일, 이제 그런 것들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지원하는 일을 가장 중점적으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한센인 마을들 돕거나 아니면은 이제 보건소 이제 의약품 지원하거나 이런 사업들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게 저희 마음같이 진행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어서 이거는 지금 좀 이게 잠시 중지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 외에도 이제 국내에서도 이태석 신부님의 삶의 의미가 무엇일지, 그리고 이태석 신부님과 같이 살다가는 어떤 그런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한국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계속 나누면서 우리 사회에서도 그분과 같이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이제 조금 이제 교육사업 같은 걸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가장 중요하게 하는 거는요, 이제 그 울지마 톤즈나 그 부활에서의 어떤 영화에서 주는 메시지, 그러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존경받고 보람된 삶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주로 이제 청소년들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저널리즘 학교를 시작을 했어요. 4년 전부터. 그래서 이제 저널리즘 학교를 하는데 기본 취지는 이제 무료. 신부님의 삶을 이야기하는 <laughs> 거기 때문에 무료로 해서 지금은 대도시보다는 저 소외된 지역에 시골 쪽으로 내려가서 그 아이들을 좀 하고 있는데 성과들이 조금 나타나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어쨌든 그 영화 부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 이태석 신부님의 삶을 좀 제대로 알려야 되겠다, 삶에. 그래서 지금 이제 강연을 통해서 또 많이 신부님 삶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재단이 권력기관도 아니고 봉사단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희생을 전제로 해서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큰 재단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는 일들은 좀 크게 좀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단은 후원자로, 후원금으로 운영이 돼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방침이 신부님의 삶을 알리는데 이것을 뭐 후원금을 요구한다든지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태석 신부님의 삶에 감동을 느껴서 사랑을 전해주시면 저희 재단에서는 그걸 그대로 전달을 하는 전달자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사실은 그 재단을 알리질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아름아름 이태석 신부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후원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뭐 기본적으로 이 재단을 크게 뭐 후원자가 많고 이거는 원치 않습니다. 왜 원치 않냐면 돈이 많다고 해서 이게 뭐 홍보를 한다고 그래서 무슨 남수단에 더 도움을 주고 이건 아니거든요. 단지 이제 저희 재단에 우리 사무국장에서 저나 우리 재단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신부님의 마음으로 <laughs> 남수단 아이들을 도와주고 한국에 있는 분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이 역할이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이제 영화 부활이 이렇게 전달되고 나서는 후원자분들이 좀 많이 찾으세요. 근데 지금 고민이에요. 많이 찾으니까. 왜냐하면 후원금을 내시는데 그 후원금의 사용처를 어디에 쓰였는지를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것 때문에 요즘 아주 죽겠습니다. 왜 죽겠냐면은 일이 <laughs> 그만큼 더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 보내주신 후원금 우리가 어떻게 썼습니다라고 그 영상과, 그래서 저희 이태석 재단 그 인터넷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사진과 동영상이 많아요. 그 왜냐하면 저희가 그런 후원금의 사용처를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계속 찍어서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아까 이제 그 장학사업 얘기했는데, 제가 영화 부활을 찍으면서 의대생만 57명이 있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중에 성적표를 제출하지 않은 아이들은 이제 저희가 장학금을 지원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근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낸 학생들이 이제 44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생활비, 또 학비, 이제 이것도 그 미주에 있는 아프리카 희망후원회라고 이제 저희가 제가 강연 갔을 때, 아, 신부님의 일을 좀 하고 도와주고 싶다 해서 이제 그분들까지 같이 하세요. 그래서 이제 44명한테 그 장학증서를 전달을 하는데, 그게 최근에 있었던 얘기예요. 그 장학증서를 저희가 전달한 게 아니라 남수단 대통령 비서실장, 교육부 장관, 국회의원, 또 그 국립대학 총장을 모셔서 가지고 그분들이 직접 전달을 하게 해서, 사실은 저희 이태석 신부님의 어떤 그런 그 이후에 어떤 이런 이야기들이 남수단 정부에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 재단은 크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신부님 삶을 어떻게 하면 좀 많이 전달이 될까, 뭐 그 역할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의 삶은 저는 이제 신부님의 삶을 닮아라라는 게 아닙니다. 신부님의 삶 속에 담겨 있는 의미가 바로 예수님의 삶인 거예요. 그래서 신부님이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활짝 웃고 항상 제가 테이블 보면서 이상했던 것이 굉장히 즐거워하세요. 저 왜 즐거워하실까? 봤더니 그 예수님의 삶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servant 리더십이에요. Servant의 삶. 경청, 진심으로 대하고 욕심 없고, 그러다 공감하는 능력 뛰어나고, 어떤 나만 잘 살면 된다가 아니라 함께 잘 살라는 공동체에 있던 생각들, 이거를 실천을 하신다면 이태석 신부님처럼 굉장히 행복하게 사실 수 있다. 이게 이제 영화 부활이 주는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영화를 이제 한번 기회가 되시면 많이 한번 보세요. 편안하시게 아이들과 같이 보시면 또 아마 그 어떤 이태석 신부님 삶뿐만이 아니라 이 종교의 역할이 무엇인가 라는 부분도 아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자들이 그게 또 뒤를 이태석 신부님 따라간다는 게 제일 감박했어요.
아, 나의 부활은 뭐지? 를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반성도 하게 되고.
사실을 중심으로 있는 사실 그대로를 하나하나 전달한 것이 굉장히 저희들한테 감동스럽고.
You're welcome.
Yes, I remember. <laughs>